자, 이제 그 부분 좀 신중하게 보시는 거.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세 가지, 인천 계양의 송영길 대표 출마하는 것, 그리고 김민석 총리 후임으로 국무총리로 이제 검토하는 것, 그리고 혹시라도 당대표 출마할 수 있다.
네. 네. 네.
이 세 가지 중에서 송영길 대표 쪽에서 보면 어떤 게 제일 나으냐.
네.
또 하나 질문 동시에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정부, 이재명 대통령 쪽에서 보면 송영길 대표가 어느 위치로 가는 것이 이재명 정부에 가장 크게 도움이 되겠느냐라는 것을 주어를 조금 바꿔가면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이재명 대통령으로서는 송영길 대표에게 빚이 있다고 좀 생각하지 않으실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네.
왜냐하면 본인의 지역구를 이제 송영길 대표가 본인의 지역구를 당시에 이재명 대표에게 좀 양보하고 본인은 안 될 가능성이 많은 서울시장으로 갔잖아요.
양도하고 그 서울시장으로 갔죠. 안 될 줄 알고도 갔다 뭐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예. 그때 막 저희 같이 보수 쪽 평론가들은 어떻게 비판했냐면 전직 대선 후보한테 자리 비켜주려고 지금 그러는 거 아니냐, 이게 맞는 것이냐, 막 그렇게 비판도 했었거든요. 그런 것에 대한 고마움이 이재명 대통령께서 갖고 계시다면 좀 다양하게 카드를 쓸 수 있겠죠.
네.
이거는 어쨌든 송영길 대표가 결정한다고 그래서 본인이 결정한 대로 그 행동을 할 수가 없는 상황으로 좀 보여져요.
네.
어쨌든 대통령과 충분하게 논의를 해야 되고 정청래 대표도 논의를 해야 되는데, 일단 송영길 대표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은 결국에는 다시 배지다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개인으로 뭐 그럴 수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이재명 정부로 봐서는 송영길 대표 같은 이제 관록과 그리고 뭐 실제로 뭐 이력도 화려하지만 전문성 면에서 굉장히 뛰어난 정치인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특히 외교, 국방, 그 외교 문제, 그리고 뭐 워낙 지금 세부적인 정책들을 많이 다뤄봐서 총리로 이렇게 기용하는 것이 이재명 정부에 더 도움이 되느냐 아니냐 이런 부분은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훌륭하시죠. 네.
조금 빠릅니까?
그게 과연 <laughs> 최선의 방법일까?
그러니까 저는 이해찬 총리가 이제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실제형 총리, 책임 총리 이렇게 해서 대통령이 지금 추구하고 있는 국가 대개조 과정에 좀 훨씬 더 강력하게 나오고 총리로서 해야 될 일은 이제 송 대표에게 좀 맡기는 방식 이제 이러면
예. 책임 총리요? 근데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부분을 제가 좀 중점 들여 보는데, 대통령과 송영길 대표의 관계가 어느 정도일까? 그냥 빚이 있다, 아유 미안한 마음이 있다, 그래서 좀 뭔가를 챙겨줘야지, 그런 마음일까? 아니면 송영길 대표, 정말 일 잘하고 나이스하고 맡겨놓으면 제대로 잘할 것 같아, 책임 총리 할 수 있을 것 같아, 능력 있어, 이렇게 생각할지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만약에 빚이 있다 그러면 그냥 계양이라든지 뭐 당대표 이쪽일 거고, 좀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면 총리로 임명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표님 보시기에는 어때요? 두 분과의 관계는?
저도 뭐 정확하게 모르고요.
네.
뭐 이제 정치적 동지 관계다. 그리고 국가 발전에 뭐 누구보다도 헌신하는 정치인의 유형이다.
네.
그리고 일을 두 분 다 워낙 강력하게 잘하고 있어서 100% 화합 기조이겠느냐, 아니면 약간씩 결이 좀 다른 경우도 생기겠느냐라는 것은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어렵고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지금 예,
스타일이 다른 거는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대통령께서는 계속 뭐 제가 듣는 얘기는 다른 얘기하는 사람을 상당히 좀 좋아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그냥 서로 잘했다고 그러고 결정해버리면 뭔 소용이 있냐.
예.
그래서 하나라도 다른 얘기를 하고 다른 의견 내는 사람, 그런 사람 얘기를 많이 들어봐야 한다. 그런 입장을 계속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것에 이제 충족하는 캐릭터인지 아닌지 그거는 제가 확실하게 잘 모르겠어요.
만약 이재명 대통령이 제 이야기를 듣는다면 제가 전제로 계양 그러면 총리 그리고 당대표 카드라고 보면 저는 이제 총리죠.
네. 당대표.
지금 이제 그 송영길 대표 정도로 업무 추진력과 그리고 그 이제 사안을 관찰해내는 이렇게 문제를 집어내는 이런 역량이 뛰어난 분이 현실적으로 좀 없고, 그런데 이제 워낙 강하고 뚝심 있고 별명이 황소거든요.
총리요. 그렇죠.
이제 이렇게 밀어붙였을 때 혹시라도 총리가 좀 더 많이 드러나는 거 아니냐? 근데 뭐 이재명 대통령의 스타일로 봐서 일 잘하면 잘할수록 더 좋아하지. 당신이 뭐 이런저런 이제 불편함을 가질 게 아니니까 이재명 정부 성공을 위해서는 총리 카드를 쓰는 게 제일 좋은데, 총리 카드로 쓴다는 것은 또 자기 대권 문제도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고, 그리고 또 당대표 경선과 관련된 부분도 뭐 여러 가지로 어떻게 되느냐, 뭐 이렇게 하면 좀 복잡할 것 같은데, 저는 하여튼 대통령이라면 총리로 쓰는 것이 제일 좋다.
아니면 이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송영길 대표가 당대표로서 정청래 대표에 대항해서 훨씬 더 경쟁력이 있다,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계양에 내보내서 배지 달고 그다음에 바로 뭐 당대표 선거 나갈 수 있잖아요. 두 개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런 부분도 당대표로 아마 지금 김민석 총리가 왔을 때 뭐 정청 대표 연임한다고 경쟁하는 구도와 송영길 대표가 다시 나온다고 했을 때 아마 이제 승부가 완전히 진검승부 같은 게 될 수 있을 정도로 송영길 대표가 일단 이제 생환을 했기 때문에 정치로 갖고 있는 이제 파괴력은 상당히 크다.
네. 네.
이제
송영길 대표가 그냥 친명이고 대통령과 함께 호흡 맞춰서 일을 잘할 거라는 믿음을 대표님께서는 갖고 계시는 거죠?
그렇죠. 저는 송영길 대표가 친명은 아니라고 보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언제라도 손잡고 국가지 대사에 대해서는 온몸을 던져서 자기 헌신을 할 사람이라는 이제 생각이 있기 때문에 김민석 총리가 갖고 있는 이제 부드럽고 그리고 유연한 리더십이 매우 좋긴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그늘 안에 있다는 느낌을 우리가 솔직히 좀 지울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면서 보면 당대표로 출마했을 때 실제로 이제 이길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해서는 이렇게 물음표를 여전히 좀 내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당대표 카드로도 송영길 대표를 거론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오히려 전 송영길 대표와 지금 국무총리 간의 관계가 더 원만하고 괜찮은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막연하게 들고요.
네. 네.
정청래 대표하고는 이제 관계가 조금 대면대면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까요?
네.
그렇게 이제 느낌이 있어서 하여튼 당내에 이제 복잡한 이런 역학 구도 속에서 송영길 대표가 어떤 선택을 할지, 이재명 대통령이 어떤 기대를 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관심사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민주당으로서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정치적인 역량과 당대표직을 뭐 한번 해보셨기 때문에 상당히 좀 따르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기본적으로 능력은 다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한 대권 후보, 지도자급 인사가 한 명 더 나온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권력 구도에 있어서도 상당히 좀 여러 가지 갈등이 불러일으킬 수도 있지만, 어쨌든 후보군이 넓어지기 때문에 여권으로서는 상당히 좀 좋은 일이 아닌가, 결국에는.
평론하는 사람 쪽에서는 이제 굉장히 이제 좀 재밌어졌습니다.
재밌어졌어요. 재밌어졌어요.
당내 이게 이제 지금까지 막 딱 정해진 판에서 야 밀고 당기고 이랬는데 이제 바깥에 뭔가 파열이 턱 하나 돼가지고 확 깨졌는데 이게 어떻게 헤쳐먹어야 하지 이런 생각하면 확실히 이제 재미있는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네. 왔어요, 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송영길 대표가 이제 실제로 150일 넘게 감옥살이를 했지 않습니까? 억울하게 이제 무죄 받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이 바뀌었다는 이야기.
네.
좀 약간 이제 좀 화도 나고 이게 내 억울하다 이런 게 있었는데 완전 가치가 있으니까 이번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완전.
성찰을 하셨군요.
그래서 그 이전까지는 송영길 대표 같은 이제 정치인 옆에 가면 너무 똑똑해가지고 약간 깊은 맛이 별로 없는 사람이잖아요.
좀 부담스럽지도 않으셨어요? 막 이렇게 체격도 좀 크시고, 목소리도 걸걸하시고.
그 황소죠. 그 너무 똑똑해.
예.
그리고 책을요 독파하는데요. 빨리 읽지만 내용을 거의 정독 수준으로 다 알아차리니까 너무 똑똑해도 좀 부담스러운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아주 친밀한 그룹들이 폭넓지 않았다. 그런데 이제 이번에는 송 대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옥중에 생활하면서 많은 것들을 좀 내려놓고 좀 더 포용력 있게 이렇게 이제 간다는 얘기가 있어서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뭐 저는 송영길 대표 같은 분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무엇보다 필요하다, 지금. 이게 제일 중요하고 당도 뭐 중요하겠지만 이재명 정부에서 제대로 좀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느냐는 생각이 좀 더 들죠. 어쨌든 좀 지켜보겠습니다.
네.
혹시
송영길계 의원이 있어요? 누구?
송영길 이성만 이번에 감옥 다 갔지 않습니까? 감옥 갔다가 다 나와서 무죄 받았던 그분들이 인천 쪽에 있는 분들 노동운동을 오래 또 하셨고
아, 인천 쪽에 계신 분들이요. 오늘 그러면은 몇 분이나 가셨어요?
그래도 한 15명 정도 오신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 지금 뭐 김준혁 의원 가깝고요. 강덕구 의원 원래 가깝고 김상욱 의원도 아주 지금 가까워졌고 뭐 이성만 의원 뭐 쟁쟁한 분들이 많이 왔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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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네. 네.
민병덕 의원도 이름 들어보셨죠? 을지로위원회 위원장 하시는 분도 같이 와서 이렇게 하고 또 유동수 의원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네, 네. 네.
인천 삼선 의원 뭐 이런 분들이 다 와서 이제 박수를 보내고 있으니 뭐 계파 정치 이런 것들을 뭐 이렇게 내세우고 하는 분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지금은
네. 만만치 않겠네요. 아니, 세력이 있어야 돼요, 정치인. 세력이 없으면 어떻게 뭘 큰일을 해요.
예, 뭐 그 더민주, 뭐 더민초 뭐 이런 정도는 이제 아닐 텐데 어찌됐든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국정 운영하는데 송영길 대표를 잘 이제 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그러네요. 중요한 역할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스픽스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스픽스몰에서 정성이 가득한 선물 세트를 준비했어요. 생선, 녹용, 홍삼 등 고급스럽고 합리적인 제품들이 모여 있으니 지금 바로 스픽스몰을 검색해보세요.
애청자 전용 상품을 만들었는데
자동차 보험 또한 보험의 점검이 필요합니다. 꼼꼼하게 보장이 돼 있는지 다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상담 가능하고 즉시 비교 견적해 드리는 1644-1226 자신 있다 비교하라.
저희가 스픽스 애청자 전용 상품으로 만든 만큼 1644-1226로 전화 주셔서 꼭 상담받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격려 그리고 혜택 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픽스 이렇게 애청해 주셔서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격려, 응원 잊지 않겠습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로 더욱더 저희들에게 힘을 주십시오. 스픽스 구독, 좋아요.